저수지가 크구나. 아, 완전히 이거 등산이도 이렇게 개발할 수 있어. 충분히.
습지는 어떠한 가치를 지니고 있을까요? 먼저 습지는 영양분과 먹이를 공급하여 다양한 생물종의 서식지 역할을 하고 물을 저장하는 기능이 있어 홍수 조절이 가능하며 수질 정화, 기후 조절뿐만 아니라 인간에게 여가 활동과 관광을 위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우리 시간 맞으면 또 와야 되겠다.
이렇게 소중한 습지이기 때문에 우리는 습지 보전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시간표는 사진 찍어갖고 가야 되겠다.
여러분은 곧 지저귀는 산새소리가 정겨운 생태공원에서 정차하게 됩니다.
이제 우리가 운영생이구나.
봄, 여름, 가을을 테마로 하여 조성된 생태공원은 약 4만 평 크기로 생태 돈벙을 통해 부유, 부엽, 침수, 정수식물로 분류되는 수생식물들을 학습할 수 있습니다.
목요일에 없어야 돼.
생태 관광이란 환경에 대한 피해를 최소화하면서 자연을 관찰하고 즐기는 여행입니다. 우리 미래의 세대에게 소중한 자원을 물려주기 위하여 습지에 방문해주신 여러분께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성은 템
습지 내 식물 및 생물을 채취하거나 훼손하는 행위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물을 덮지 마세요.
또한 식사는 도시락 등 간단한 음식만 가능하며 취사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소중한 습지 자원을 위하여 올바른 이용과 안내사항을 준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즐거운 생태여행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걱정인가? 고생했습니다.